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간외에서 들고 온 종목은 없고요. 매매할 만한 종목이 없어서 그냥 넘어왔습니다. 삼천리만 조금 더 시간외에서 매수해가지고 들고 온 상태고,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한농화성 상한가 같은 종목이죠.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, 요것도 상한가 같던 종목, 이렇게 두 종목이랑, 그리고 유니드비티플러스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인데, 이거는 일단 프로그램 수급이 들어와 있는 상태라 한번 좀 튈 것 같아 가지고 이것도 시가 베팅으로 보고 있고요. 제주은행까지 이 두 종목은 모아가는 식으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농화성이랑 폴라리스 오피스는 빠르게 대응하면서 정리하고요. 손절을 하던 익절을 하던 이따 돌아올게요. 네, 장 시작 한 40초 정도 남았고요. 삼천리는 갭하락이 뜰 것 같고, 한농화성은 갭이 좀 지금 현재는 1% 2% 정도 사이에 왔다 갔다 하거든요. 폴라리스 오피스는 갭이 좀 높아가지고 이거는 못 살 것 같습니다. 지금 살만한 게 일단 한농화성,
주문 접수 완료.
그리고 유니드비티플러스,
주문 접수 완료.
제주은행도 안 좋아요. 삼천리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네, 장 시작하네요.
장 개시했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호가가 너무 비었죠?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네, 한농화성 체결됐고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지금 시가를 위협해가지고 절반 덜어낸 거고요. 아, 이거 뭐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계속 막혀가지고 일단 정리했습니다.
주문 접수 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이거 지금 흐름이 이런 단주 나오는 흐름이라 일단 절반 정리한 거고요.
지금 이렇게 안 좋죠, 보기에도.
주문 매도 매도 매 매도 매 매도 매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오늘 초반 매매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. 일단은 매매할 종목도 없고 오늘 갭이 전체적으로 갭이 떠서 시작을 해가지고 먹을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유니드비티 플러스는 한번 보고 지지해주면 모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초반 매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3월 6일 월요일장 마감됐고요. 저는 오늘 플러스 54,000원으로 마감했습니다. 오늘은 시간외 종목 없이 넘어와가지고 별 재미를 못 본 것 같고요. 오전에 짧게 시가베팅 두 종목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삼천리랑 서울가스로 수익을 챙기면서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